지금부터 이천십오 년 천주교 서울대교구 신년 하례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는 우리 서울대교구의 주교단, 사제단, 그리고 직원들과 신자들이 서로 복을 빌어주며 이천십오 년 한 해 동안의 무사안녕을 기원하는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그럼 첫 순서로 새해 인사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두 분의 추기경님 그리고 두 분의 주교님을 앞에 모시고 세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세배라고 신호를 드리면 모든 참석자분들이 추기경님, 주교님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라고 말씀하시며 깊은 절로 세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동 세배. 네, 다음은 우리 서로가 새해 인사를 나누는 시간입니다. 중앙 통로를 사이에 두고 서로 마주 보아 주시기 바랍니다. 요령은 동일합니다. 세배라는 신호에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라고 서로 인사를 나누어 주시기 바랍니다. 일동 세배. 네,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신년 하례식을 통해서 교구의 어른들이신 주교님들, 추기경님들, 주교님들의 덕담 말씀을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른이신 우리 정진석 니콜라오 추기경님의 새해 덕담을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추기경님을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새해를 주신 하느님께 감사드립시다. 지난해 이때에는 우리가 예측하지 못했는데 교황님이 우리나라에 오셔서 백이십사 위 순교자를 복자품에 올려주시는 감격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우리 한국의 백삼 위 순교 성인을 자랑스럽게 모시고 있습니다마는 그분들은 다 프랑스 선교사들이 오신 다음에 순교하신 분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 주교단에서는 초창기 한국 교회의 기초를 놓으신 순교자들, 그분들 중에 복자도 안 계시고 성인도 안 계신 거에 대해서 늘 큰 숙제로 여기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금년, 지난해에 프란치스코 교황님이 오셔서 우리 한국 천주교의 기초를 놓고 프랑스 선교사들을 모실 준비를 했던 순교자들께서 영광스럽게 복자품에 올리심으로써 우리 한국교회의 숙원이 풀렸습니다. 이런 기쁜 경사를 겪는 중에 우리 프란치스코 교황님은 겸손하시면서도 권위의 참 모습이 어떠한가 하는 것을 실천으로 보여주심으로써 한국 국민들 전체가 아, 천주교에는 저렇게 훌륭한 교황님을 모시고 있는 참 자랑스러운 종교단체구나 하는 것을 모두 느끼게 해주셨습니다. 그럼으로써 교황님이 다녀가신 다음에 천주교를 믿고 싶다는 사람들이 많이 나타나서 하느님께 또 감사를 드립니다. 그 반면에 지난해 세월호 사건 같은 참으로 가슴 아픈 사건도 있었습니다. 새해 하느님께서 삼백육십오 일을 주시는데 어떤 날은 청명한 날도 있을 것이고 어떤 날은 비 오는 날도 있을 것입니다. 해가 반짝이는 날 하느님께 우리 생명의 활력을 주시는 태양을 주셨음에 대해서 감사를 드립니다. 비가 오는 날에는 식물이 성장하기에 필수적으로 필요한 물을 주시는 데 대해서 또 감사를 드립니다. 일 년 내내 해가 쨍쨍이 나고 비 한 방울 오지 않는다면 사막이 될 것이고 매일 비만 온다면 홍수가 날 것입니다.
하느님이 자비하셔서 해 뜨는 날과 비 오는 날을 적당하게 섞어서 안배해 주심으로써 우리를 행복하게 해 주시니까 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건강하기만 하지 않고 어떤 때에 병이 나는 경우도 있고 또 집안의 어려움을 닥쳐서 힘들어하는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하느님께 대해서 왜 하느님이 우리에게 이런 어려움을 주시나, 이런 것을 이해하기가 어렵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하느님께서는 우리에게 단련을 시켜서 운동선수가 후-, 고된 훈련을 겪은 다음에 훌륭한 성과를 거두는 것처럼 우리 영적으로 성장하도록 어려움을 주시는 경우도 있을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우리가 알아들을 수 있는 거는 우리 자신이 어려운 경우를 이겨내야 다른 사람의 어려운 경우에 우리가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을 더 효과적으로 실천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너도 그 어려움이 어떤 것인지를 체험해 봐라, 그런 뜻으로 우리에게 시련을 주신다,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또 어떤 경우에는 내가 말과 행동으로 옆 사람에게, 우리 가족에게, 또 직장 동료에게 마음을 상해드리는 경우가 있을 경우 마음의 상처를 받은 사람이 얼마나 힘들어하는지를 체험함으로써 다른 사람에게 늘 기쁨을 주고 행복한 모습을 보여주는 삶을 사는 지혜를 터득하기 위해서 우리에게도 그런 시련을 주시는 경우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매일매일 하느님께서 주시는 날, 해가 뜨는 날이든지 비가 오는 날이든지 매일 하느님께 감사하면서 산다면 그날은 우리가 보람찬 행동으로 하느님의 은혜에 감사한 그런 일을 할 것입니다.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늘 기쁨을 주고 행복을 주는 날이 계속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새해를 맞이해서 여러분, 우리 모두가 일 년 내내 날마다 우리 바오로 사도 말씀대로 하느님께 감사하면서 살면은 내 옆 사람을, 내 가족을 기쁨으로 이끌어주고 그 기쁨을 보면서 행복을 누리는 보람찬 날이 계속될 것입니다. 여러분 매일매일 행복하게 사세요.
삼정치니까 그만하겠습니다.
다음은 교구장이신 염수정 안드레아 추기경님의 새해 덕담 말씀입니다.
강론 때 다 얘기해서 더 할 얘기가 없습니다. 단지 예, 금년이 양띠해요. 추기경님이 양띠시고 저도 양띠고, 예, 또 우리 주교님 중에는 조규만 주교님이 또 양띠고, 예? 그래서 띠동갑. 예, 예, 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그 양부터 얘기, 성서에서 보는 양은 잘 아시잖아요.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이 아니라 지금은 많은 양이 이게 하나님을 떠나서 있는 양들이 많아요. 그 한 마리 양이 아니라 오십 마리가 나갔는지 아흔아홉 마리가 나가 있는지 한 마리 양이, 교황님도 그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우리 상황이 어떤지 잘 이렇게 그 이렇게 주변을 돌려보고, 특별히 양을 돌보는 목자들이 어떤 모습을 이렇게 띄어야 되는지는 우리 가장 큰 형님이신 프란치스코 교황님이 작년에 와서 다 뵈주셨기 때문에 우리도 참 양들을 찾아 나서는, 그래서 그 양을 어깨에 메고 양 냄새가 풀풀 나는 사목자로서 이렇게 살아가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요새 또 이 사회가 우리가 세계적으로 보면 이게 도시 집중 현상들이 참 많이 있어요. 그 우리, 우리나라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 시골에서 사는 분들이, 농어민들이 삼백만이 채 못 돼요. 그러니까 도시로 자꾸만 집중되기 때문에 이 도시 사목이 참 중요한데, 우리 서울에도 참으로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함께 천여 명, 천만 명 정도 이렇게 살면서도, 예, 그러면서 참으로 잊혀진 우리 도시 내에 이런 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이분들을 우리가 예, 찾아보고 또 그 잃어버린 양들이 되지 않도록 우리가 신경을 사목자로서 많이 써야 되겠다. 그리고 머리로만 자꾸만 찾아가야지 만나야지 이런 게 아니라 실제로 양을 어, 잃어버린 양을 안고 메고 그놈과 눈을 마주치고 이러면 느끼는 게 더 많아요. 우리 사람들도 아픈 사람과 이렇게 찾아가서 실제로 그분의 손을 만지고 눈을 보고 또 피부를 만지고 이렇게 할 때는 더 그분들의 삶의 역사가, 체험이 참으로 많은 것을 알고 뭐가 필요한지를 더 깊이 이렇게 체험하게 된다. 그래서 우리 사회가 이 양들을 위해서 어떻게 이렇게 그 돌봐야 되고 또 어떤 시스템이 있어야 되고 뭐가 필요한지를 더 아는 이런 사목자로서 정말 우리가 이렇게 다시 우리 사명을 일깨우고 또 체험하는 이런 한 해가 됐으면 고맙겠습니다. 하느님께서는 우리 도시 안에 항상 함께 우리와 머물고 함께 사시기 때문에 그런 양들의 얼굴에서부터 우리는 하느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가 보고 또 묵상하고 관상하게 됩니다. 예, 여러분들 한 해가 행복한 사목자로서 사시는 이런 한 해가 되기를 빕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유경촌 디모테오 주교님의 말씀 듣겠습니다.
소개도 안 했는데 먼저 올라왔네. 죄송합니다. 예, 작년 이맘때 생각이 납니다. 아, 벌써 어, 서품 어, 그 이렇게 임명을 받은 게 일 년이 지난 것 같은데, 예, 어떻게 살았는지도 모르게 일 년이 후딱 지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신없이 아, 사는 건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일 년 동안 아, 함께 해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이끌어 주신 아, 교구의 모든 아, 원로 신부님 비롯해서 아, 신부님 여러분들, 또 신자 여러분들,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싶고요. 올 한 해 뭐 주님 때문에 정말 행복한 그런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어려움이나 역경이 있더라도 주님 때문에 잘 이겨낼 수 있는 그런 한 해 되시기를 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은 정순택 베드로 주교님의 말씀입니다.
이 오늘 덕담 한마디를 위해서 고심이 많았습니다. 예, 어제 밤까지 한 가지 생각한 바가 있었는데 오늘 아침에 어떤 글을 읽으면서 생각을 갑자기 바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짧은 한마디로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지나가고 나면 후회할 인생의 세 가지 후회가 있다고 합니다. 하나가 좀 더 잘 참아줄 걸, 두 번째가 즐길 수 있을 때 즐기며 좀 더 감사할 걸, 그리고 세 번째가 좀 더 잘 베풀어 줄 걸 하는 세 가지라고 합니다. 올 한 해는 좀 더 잘 참아주고 좀 더 잘 베풀어 주시는 그런 한 해가 되시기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이상으로 이천십오 년 서울대교구 신년 하례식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침 기도로 삼종기도 바치겠습니다. 모두 일어서십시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주님의 천사가 마리아께 아뢰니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주님의 종이오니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이에 말씀이 사람이 되시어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시어. 기도합시다. 하느님, 천사의 아뢰므로 성자께서 사람이 되심을 알았으니 성자의 수난과 십자가로 부활의 영광에 이르는 은총을 저희에게 내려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